나가고 한수지 세터가 들어왔습니다. 한수지 선수 신인 선수가 열여덟 살 근영여고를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차세대 여자 배구를 이끌어 나갈 한수지 선수 부담 없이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한수지 선수가 네. 들어갔습니다.
한수지 선수가 들어갑니다.
한수지입니다. 한수지. 자, 한수지. 스칼텍스 기회입니다. 자, 뒤로 못지않게 오히려 선수들보다 더 흥분한 그런 모습들을 나타납니다.
네.
또 상당히 그 날카로운 서브를 갖다 지금 그 넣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많이 먹습니다. 속공으로 한수지. 빠르게 이동 공격 한수지.
집중해야 돼. 점수에 많은 거 아니야. 충분히 할 수 있어. 천천히.
이소영에게 어, 이것을 한수지가 살려냈습니다. 미연 쪽으로 김미연에게 블로킹! 지에스
이 테일러 안쪽이에요.
안쪽이에요.
블로킹 포인트.
야, 역시나 정말 그 높이가 대단합니다.
받쳐놓고 테일러 때렸어요. 가로막기.
한수지의 높이는 리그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위쪽 중앙에서 날아올랐어요.
아, 그중에 정말 큰 역할, 큰 축을 한수지 선수가 담당을 하고 있고요.
아, 중앙쪽 백어택 한수지가 보유합니다.
한수지 선수 지금 블로킹 사 득점을 해주고 있고 공격
대단하네요.
이동 제자리 점프 강타 블로킹 한수지. 이제 세 경기째인데 블로킹 여덟 개를 잡아내고 있는 한수지입니다.
소영의 리시브 성공 한수지. 문정원 블로킹 잡아내는 한수지. 아, 한수지 선수의 블로킹.
아, 수비 좋고요.
한 번 더 강타 한수지.
스파이크!
아, 한수지!
블로킹 한수지! 지금의 블로킹 득점으로 자신의 통산 천오백 득점을 달성하는 한수지.
길게 서브 들어갑니다. 다이렉트! 라이트 백 어택 블로킹!
네, 한수지 선수의 블로킹, 블로킹이었습니다.
돌아온 한수지의 블로킹. 영리하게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리시브 흔들립니다. 서브 득점을 받고 있는 GS칼텍스의 한수지, 돌아온 한수지예요.
이한비가 하지만 블로킹! 블로킹 민트보스 그렇습니다.
넘어졌어요.
캡틴이 GS칼텍스.
자, 이제 유니폼에 별이
세 개가 간에 기운을 받았고.
팀에서 워낙 잘 생각해주고 배려해주셔가지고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할 수 있게 돼서 만족스럽고 그렇게 저를 대우해주신 만큼 좀 더 코트 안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소속팀? <laughs> 이제는 제가 아마, 아마 은퇴를 하게 된다면 이제 GS칼텍스 소속으로 은퇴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 되네요. 네. 감독님이 가장 큰 그 주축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그 또 선수들 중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또 꼽자면 유리 선수를 꼽고 싶습니다. 네. 저는 잔소리? <laughs> 아, 사실 그때 저는 도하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고 있는 상태여서 뭐 전 드래프트장에 가본 적도 없고 뭐 거기서 뭐 유니폼을 입거나 뭐 제 이름표를 뭐 칠판에 붙이거나 이런 기억이 없습니다. 대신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가서 저 대신에 유니폼도 입고 <laughs> 꽃다발도 받으시고 했는데, 그래서 뭐 남들이 느끼는 것만큼 뭐 그렇게 벅찬 그런 느낌은 없었지만 그래도 프로팀에 오게 됐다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어, 이미 이제 그때랑 지금은 이제 시대가 다르다고 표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때는 정말 운동 말고도 할 게 너무나 많았었거든요. 뭐 청소, 뭐 빨래 이것저것 다 해야 되고, 또 그때는 숙소랑 체육관이랑 거의 한 시간 정도 거리에서 운동하고 이제 숙소 생활했기 때문에 너무나 좀 힘들었고 열악했고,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정말 완전한 프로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기 역할만 한다면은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이 이제 프로로서 모습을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열다섯 살 차이 나는 줄 알았는데 저 친구들이 일 년 유급해가지고 <laughs> 열네 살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작년에 열네 살 차이 친구들 저한테 말 붙이지 말라고 <laughs> 막 이모라고 부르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나이 차이 많이 나고 좀 이번 들어온 친구들이 유난히 좀 내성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챙겨주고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좀 더 많이 다가가서 얘기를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그래도 많이 훈련을 해서 좀 끌어올리는 상태이고, 뭐 백 퍼센트라고 하기에는 제가 제 자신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 좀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도록 지금 더 훈련에 매진하고 있으니까 시즌 이제 좀 더 들어가서 하다 보면 좀 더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래도 저번 시즌에 부상으로 전경기를 출전을 못해서 너무 아쉬웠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속상했던 시즌이었었는데, 이제 올 시즌에는 일단 다치지 않고 전 경기를 다 소화하는 게 제 목표이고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승해야지 뭐. <laughs> 어, 저번 시즌, 저번에 성적이 너무 좋아서 저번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선수들이 바뀌고 뭐 뭐가 바뀌고 이런 거를 떠나서 저희 나름대로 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등치가 커서 그런가? <laughs> 그냥 저는 일단은 여기 와서 팬분들께서 지어주신 별명 중에 민트보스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 별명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했고, 그래서 여-, 이 별명이랑 점점 더 가까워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별명이 마음에 들고 좀 더 든든하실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네. 감독님이 선봉장이시면 이제 감독님께서 저, 저희 이제 팀을 끌고 가시잖아요. 이렇게 끌고 가실 때 좀 도와드리고 싶고, 또 선수들 또 뭐 개개인 뭐 하나하나 뭐 챙겨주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좀 선수들 다독거리면서 잘 이번 시즌 잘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요즘에 많이 뵙고 싶은데 뵙질 못해서 아쉽고, 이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뵈어 뵈어 이렇게 해도 아직까지도 좀 안 좋은 상황이지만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좀 팬분들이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싶고, 항상 저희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계속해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